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오늘 날짜 2022년 8월 19일 오전 11시 4분 현재 비트코인 가격 22.7K 구간입니다. 네, 일단 비트가 좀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지면서 저도 이렇게 급속도로 빠질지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일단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여기서 진입한 숏은 23K에서 모두 익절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23K 밑으로 지금 더 떨어지고 있죠. 지금 보시면 제가 어저께 23K에서 익절한다라는 근거는 현재 구간을 파동 관점으로 봤을 때 A파, B파, C파의 조정 파동 관점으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A파, B파, C파의 비율은 이 C파와 A파의 비율을 대입을 해봤을 때 이렇게 피보나치 확장 비율을 재봤을 때 이 A파, B파, C파는 보통 1대1 비율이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1대1 비율 구간인 23K 구간에서 저는 익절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는 손절한 것도 솔직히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다시 롱을 스위칭을 했어요. 롱을 스위칭을 했고 텔레그램 방에 29.9에서 23K 구간은 저한테 한번 롱을 받아볼 수 있는 구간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드렸고, 여기서 롱을 진입을 하고 저는 22.8에서 바로 손절을 쳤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관망 중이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가지고 있는 물량 23K 익절 걸어놓고 있고요. 익절 됐겠죠. 그리고 22.9K에서 23K는 롱 포지션 진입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올려드리고 진입한 롱 포지션은 22.880에 손절을 하겠습니다 라고 브리핑을 드리고 지금은 관망 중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A파, B파, C파의 비율이 1대1 비율을 넘었어요. 그러면 다음 타겟가는 어디인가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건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자료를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보시는 자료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한 피보나치 레벨의 가이드라인이에요. 보시면은 뭐 2파, 3파, 4파, 5파 다 나와 있고 또 B파, C파에 대한 피보나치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해당 차트를 봤을 때 A파, B파, C파의 조정 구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자료의 C파 구간을 좀 참고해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좀 영어로 돼 있죠. 이거를 제가 해석할 거냐? 아, 아닙니다. 여기 번역기가, 크롬 번역기가 있기 때문에 번역기로 같이 보시면은 C파동은 A파동의 길이와 1대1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만약에 C파동이 A파동의 길이를 넘어 확장된다라고 한다면은 보시면은 1대1 구간을 넘고 확장됐죠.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 C파동의 길이는 A파동의 길이의 1.382 또는 1.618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보시면은 1대1 구간을 넘었죠. 1대1 구간을 넘었기 때문에 이 C파는 다음 레벨은, 일반적인 레벨은 1.382 구간, 22.4K 구간이 되겠죠. 그리고 마침 여기 이 매물대 구간에서 가장 하단 구간과 겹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22.4K를 다음 저는 지지 레벨로 보고 있고요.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한다면은 보시다시피 또는 1.618 구간이죠. 그럼 저는 1.618 구간을 22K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22K 후반 라인이 보이기 때문에 한 22K 라인에서 22.1K 라인을 다음 지지 라인으로 보고 있다라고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이건 다뤘고요.
네, 그럼 다시 차트를 다 지워보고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해당 구간은 23K를 이탈하는 봉이 나왔기 때문에 좀 더 하락한다라고 한다면 전 다음 지지 레벨은 1차 레벨 22.4K 레벨로 보고 있고요. 2차 레벨은 22K에서 22.1K 레벨을 바라보고 있다. 해당 구간을 잘 참고해서 손실 없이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지나면 또 주말입니다. 주말 동안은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지지 여부를 잘 확인하시면서 현물 또는 선물거래 손실 없는 주말 보내셨으면 하고요. 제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 파동이론과 또는 피보나치 가이드라인, 피보나치 레벨을 근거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해당 자료는 제가 만든 자료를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으니 이 해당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제 영상 하단 링크에 고정 댓글 보시면 카카오톡 채널이 있습니다. 해당 채널로 문의를 주시면은 받아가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